아, 얌생아 제발.
아, 싫어요.
아, 진짜 제발 제발. 아, 얌생아 제발 너밖에 없어.
아, 도대체 왜 학교까지 와서 이러는 거예요?
아, 태권도장 좀 너가 다녀줘. 제발 부탁한다 진짜 좀.
아니, 태권도장 월세 내는 게 그렇게 힘들어요?
아, 나 당장 쫓겨나게 생겼어.
아니, 그럼 준영 관장님이 왜 이렇게 됐는지 원인을 생각해봐요.
원인? 아, 라바쌤한테 사기당해서 그렇지. 모든 게 거기서부터 시작됐지.
어? 그나저나 라바쌤은 잘 지내시나?
그래, 나한테 사기친 라바쌤. 아, 나도 다른 사람한테 사기치면 되잖아.
비록 지금은 이 짜치는 급식왕 벨트를 차지하고 있지만 언젠가 진개성처럼 진짜 챔피언 벨트를 차지하고 말겠어!
뭐하냐?
뭐야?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었거든?
왜 이래? 야, 근데 요즘 날씨가 춥긴 춥나 보다. 네가 이 배도 다 가리고 다니네.
무슨 소리야? 난 추위를 모르는 사람이야.
그럼 예전처럼 복근 까고 다녀. 이게 뭐야 이게?
에이, 난 이래도 하나도 안 춥거든.
<laughs> 자존심 부리기는 감기 걱정이나 해라.
너는 레슬 서밋에서 오메르타한테 챔피언 벨트 뺏길 걱정이나 해라.
그럴 일 없어. 어차피 오메르타 벨트도 내게 될 거니까. 근데 너 급식왕 챔피언이면 급식왕 구독자들 소원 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댓글 같이 봐봐. 야, 여기 있다. 이랑님 불닭볶음면 먹어주세요. 오.
아, 매운 거 그만 먹고 싶은데.
아, 급식왕 학교 가서 불닭볶음면이나 먹으러 가자. 가자, 따라와 빨리.
아, 가기 싫어. 아, 나 바빠. 아, 나 바쁘다니까. 아, 나 집에 가야 돼. 진짜 바빠.
야, 생가이, 문명에 적응 잘하고 있어?
나로 말고 가자면 야생가이. 내가 어제 처음 돈이라는 걸 써봤다.
뭐? 계산은 잘했어?
응, 고구마 5,000원치 사고 10,000원을 냈는데 주인 아주머니가 7,000원을 거슬러 주셨다.
어? 그래서 다시 돌려드렸어?
아니, 도망쳤다. <laughs>
야! 그러면 안 되지! 내가 너 그렇게 가르쳤어?
어?
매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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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매!
아, 맞다.
왜?
고구마를 놓고 왔다.
아.
그래도 우리에겐 이 보물이 있으니까 괜찮아.
야! 누가 그거 뺏어가면 어떡할라 그래!
맞아, 보물 지켜야 돼.
야, 보물 지켜. 이거 우리 소중한 보물이야. 내 전재산이란 말이야.
보물? 야생에서 가져온 보물이면 엄청 비쌀 텐데. 좋아, 저 보물 뺏는 거야.
도리토스나 초치지 마스메.
아, 이게 무슨 냄새야? 아이, 발가락쌤, 이 발냄새 좀 제발 좀 치워요. 이거.
아이, 뭔 상관이에요. 내 자유예요.
아니, 발가락쌤만 자유있어요? 나도 자유가 있거든요.
아, 그럼 동키쌤도 자유롭게 해요.
오케이. 띠띠띠띠띠띠띠띠. 나는 마인크래프트다.
왜 이러는 거예요?
내 자유니까.
동키쌤 진짜 사이코예요?
오키도키.
발가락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댓글에 이랑 은퇴해라. 얌생이 네가 달았지?
어떻게 하셨어요?
여기 봐봐. 얌생이 네 아이디로 달았잖아.
아, 연보라 아이디로 달걸.
아, 됐고! 넌 오늘 죽었어!
아, 내 애주자한테 뭐 하는 거야?
아이!
아, 발가락쌤, 제가 복수해드릴게요. 마인크래프트로 변신! 예!
예! 너 이리 와. 이제 도와줄 사람 없지?
아이, 잠깐만요. 이랑 선수 지금 보니까 차은우랑 엄청 닮았네요.
뭐?
진짜요? 수염만 밀면 완전 쌍둥이 같은데요?
아야, 그런 소리 하지 마. 차은우가 들으면 욕해.
욕만 하면 다행이지.
뭐? 이 자식이 봐주려고 했는데.
거의 다 넘어갔는데.
야, 오, 진개성 선수다. 개성아.
어디 갔나 했더니 여기 있었어?
얌생이가 자꾸 나 열받게 하잖아.
불닭볶음면 먹어야 되니까 따라와.
아이, 매운 거 먹기 싫다고.
진개성 선수 덕분에 살았다. 역시나 럭키 보이.
역시 난 사이코보이.
아, 이 보물을 어디다 숨기지?
아무도 안 보는 데다 숨겨야 된다. 이렇게. 안 보여.
아니, 흑백요리사 백종원 쌤이야? 뭐 하는 거야?
그럼 이거 어디다 숨기지?
아, 어떻게 하면 저 보물을 뺏을 수 있을까?
아, 야생보이가 이 사실을 알면 화낼 수 있으니까 야생보이 모르는 데 숨겨야 돼.
야생보이 가만 안 둘 거다.
야생보이? 오, 야생보이를 찾으면 되겠군.
안 들어가.
일단 야생에 오긴 왔는데 여기서 야생보이를 어떻게 찾아? 야생보이! 야생보이! 불러도 대답 없고. 아! 내일! 야생보이다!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야생보이. 넌 뭐냐? 북극곰이냐?
아니, 나는 북극곰이 아니라 대한민국 최고의 태권도 관장 준용이다.
북극은 맛있겠다.
아, 야, 잠시, 잠시. 야, 너 예니랑 야생가이 혹시 알아?
야생가이! 원래 나랑 친구였지만 지금은 원수다. 와하!
계획대로 되고 있어. 야, 야생가이가 엄청난 보물을 가지고 있다는데 너 혹시 그 보물의 정체 알아?
보물! 원래 내 거였지만 내 걸 훔쳐간 거다. 와하!
예, 그러면 너가 나를 도와주면 내가 그 보물을 다시 되찾게 해줄게.
네이다!
야, 좀 부끄러우니까 나뭇잎으로 팬티 좀 만들어 입어.
아, 네이다.
불닭볶음면 오케이. 자, 빨리 먹어.
알았어, 먹으면 되잖아.
뭐야, 왜 안 먹고 뭐해, 안 먹고 뭐해?
아이, 뭐가 매워 맵게.
맵냐?
야, 말 걸지 마. 말 거니까 못 먹는 거야.
아, 맞다. 너 매운 거 못 먹지?
먹는다. 내가 진짜 먹는.
빨리 먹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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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먹어, 먹어.
야, 패배자!
어? 준용 관장님?
처음 보는 사람인데?
아직도 나를 모르는 사람 있어? 나는 대한민국 최고의 태권도 관장 준영이다. 비록 월세는 못 내고 있지만.
약해 보이는데? 아니, 근데 진개성이 왜 패배자야?
아, 저번에 레슬링 대 태권도로 붙었는데 얘가 나한테 졌거든?
야, 너 이런 사람한테 졌어?
아, 내가 져준 거야.
아니, 어떻게 이렇게 운동 전혀 못하게 생긴 사람한테 지냐? 레슬러로서의 자존심이 있지.
야, 야!
내가 봐준 거라고, 그거.
야! 너 레슬링 대 태권도로 한판 붙어!
아, 이러려고 온 게 아닌데. 야생보이, 야생보이 어딨지?
맛있어. 근데 혀가 타 들어간다. <laughs> 근데 맛있어. 아, 뜨거워.
야생보이! 네가 왜 여기 있어?
야생가이, 너 찾으러 왔다. 네가 내 봄을 가져갔잖아. 진짜.
야! 둘 다 그만해! 이러다 둘 중 하나는 죽어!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나 왜?
자, 봐봐. 그럼 이건 어때? 우리끼리 다시 편을 나눠서 싸우는 거야. 이기는 쪽의 소원을 들어주는 거지.
오, 좋아.
난 왜 해야 되는데?
그 이유를 내가 태권도장에서 말해줄게. 태권도장으로 가자.
나 왜?
아, 빨리 와. 야야야, 나랑 똑같은 복근. 너도 따라와 빨리.
저도 싸움 구경할래요. 저도.
가자, 가자, 빨리 딱 가자.
나 왜?
에이사!
오늘 꼭 힘 합쳐서 태권도 이기는 거다. 레슬링이 더 세다는 거 보여주는 거 알겠어?
오늘만 팀이야, 오늘만.
오케이.
아, 빨리 싸워요, 빨리.
야, 예니야, 너 이거 태권도복 뭐야?
저 코스프레 좋아해서 준비했습니다.
이야, 태권도복도 잘 어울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제 팀 나눠요, 빨리 빨리 빨리.
자, 그럼 내가 먼저 뽑을래. 내가 뽑을래.
저 먼저 뽑아주세요.
예니, 넌 잘로 가.
왜요? 저 태권도 준비했는데.
아, 너 훈련생이라며. 그리고 너 너무 약해 보여. 그러면 누구를 뽑을까? 진개성은? 이랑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왜 난 레슬링 할 거야?
야, 너가 제일 강해 보인단 말이야.
아, 진짜. 아,
야, 복근도 나랑 똑같아.
뭐가 똑같아. 아.
예니, 그럼 너가 레슬링 팀 하자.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할 수 있지? 네. 오케이.
아, 예니랑 나도 같은 편 할래.
그럼 난 저쪽 편하겠어.
자, 그럼 빨리 각자 몸 풀어요, 빨리. 진개성 선수 집중하시는 거예요? 막 정신수양 같은 거?
참, 참, 참.
아! 왜 때려요?
내가 참참참 할 거 예상했어.
예상 못했어요.
이게 바로 개성이야.
야야야! 아, 빨리 시합이나 해.
참, 참, 참. 몸 잘 풀고 있어? 어, 제대로 한번 해보자. 발벌려 뛰기 준비.
발 벌려 뛰기? 발 벌려 뛰기!
아, 뭐 하는 거야?
아, 너 그 잘하던 거 있잖아,
어떤 거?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아, 추울 때 하던 거? 아, 알겠어.
자, 하나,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야야! 우리도 빨리 제대로 몸 풀어야지!
좋아! 짜증나고 복잡할 땐 네이스를 외쳐봐.
아, 야야야! 뭐 하는 거야? 뭐 풀었는데?
몸 풀고 있잖아. 이거 네이스도 엄청 유명한 거야.
아, 이게 뭐가 유명해? 아유, 보기 흉측하네.
야, 같이 하면 재밌으니까 따라해봐.
아, 해봐. 그러면.
아, 자, 봐. 짜증나고 복잡할 땐 네이스를 외쳐봐. 우울하고 우울하고 할 때 손 이렇게 그래. 우울하고 답답할 때 네이스를 외쳐봐. 네이스, 네이스.
네이스? 자, 이제 몸 다 풀었죠? 누구부터 할 거예요?
뭐야?
아!
야, 물어, 물어, 그냥 물어, 물어.
야생가이 물어! 야생가이!
근데 우리 이거 언제 끝나?
아, 이제 재미없다?
맞아, 맞아.
쟤네 싸우기 싫어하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길게 싸워? 다음 대결이야, 다음 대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왜 관심을 안 줘?
우리가
왜 진짜 물어?
아, 미안. 화해하자.
<laughs>
미안해.
자, 그럼 본격적으로 대결 시작합니다. 누구부터 할 거예요?
선배님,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오케이, 가자.
야야야, 그러면 너는 진개성을 상대할 수 있는 영감을 줄게. 예니는 내가 상대할게.
너 예니 만만해서 그런 거지?
아니야, 야, 예니가 얼마나 센데. 너 예니 모르는구나. 야, 예니 한번 때려봐. 야, 봤지, 봤지? 야, 예니 이 정도라니까.
아이, 만만해서 그런 거 맞네.
아, 진짜 아니라니까. 야, 예니야, 다시, 다시, 다시 때려봐봐. 야, 야! 봤지, 봤지? 예니 이 정도 이제 내가 해도 되지?
아이, 만만해서 그런 거 맞잖아.
야, 예니야, 진짜 때려봐, 때려봐.
오케이, 인정.
아이씨, 야, 예니 강하다니까. 진짜 안 해. 아, 진짜. 아, 씨. 나 하지 마. 아, 여기 맞았는데.
아, 저놈 돈 만들 줄 알았어. 야, 예니, 붙어.
재밌겠다.
아, 알았어.
아, 뭐 벌써 항복이야.
너 돌아가서 특훈이야?
호야줄게.
아, 어차피 너랑 나랑 붙을 거 알고 있었어. 덤벼!
와, 이제 진짜 에이스 대결이다. 박수! 달라 달라.
자, 한 번 더!
역시 에이스 대결.
아니, 안 돼, 나한테!
이랑! 야, 너희들의 손등 키스 덕분에 나 부활했어. 도와주러 갈게, 이랑!
그거 반칙이잖아요!
뭐해? 아, 빨리 일어나! 간다!
아, 반지야라 반지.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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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잘했어.
역시 쌍둥이 복귀!
저 사람들이 왜 이렇게 한심하게 보이지?
알겠어.
가락이한테 빌려온 냄새나는 양말! 야, 진개성! 받아라!
1, 2, 3! 준용팀 승리! 소원 말하세요!
내 소원은 너희의 보물상자 안에 있는 보물을 나한테 넘기는 거다.
전 재산인데.
아, 치사하게 두 명이서 누르냐. 아.
자, 여기 저희 보물상자.
아싸, 이제 보물상자는 내 거다.
내 소중한 보물.
아, 엄청 비싼 게 들어있겠지? 아, 과연 뭐가 들어있을까? 비싼 거, 비싼 거, 제발. 어? 페이커?
아, 페이커님이 우리들의 소중한 보물이란 말이에요.
원래 내가 먼저 좋아했는데 야생가한테 뺏겼다.
지금은 내가 더 좋아해.
이건 인정이지 진짜. 페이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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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이커!
페이커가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야?
아, 페이커는 롤알못들도 숭배해요. 그런 말 하면 큰일 나요 진짜.
큰일 났다. 어떻게 페이커를 몰라?
나 잘 몰라.
페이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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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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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혁!
개영형, 너는 왜 본명으로 좋아하는 거야?
아, 이상혁이 왠지 더 정감이 간다고. 이상혁! 이상혁! 이상혁!
이분이 그렇게 훌륭한 분이시구나.
우리들의 소중한 보물이에요.
보물, 보물.
아, 눈부셔. 너무 빛나.
오케이. 얌생아, 이걸로 이랑 불닭볶음면 먹는 거 찍어줘.
네.
나 전화 받고 올게.
아, 빨리 먹어요. 구독자들이 원하잖아요.
알았어. 야, 근데 나 급식왕 챔피언이어서 먹는 거니까 날 존중해야 돼. 알겠어? 응. 평소보다 더 매운 것 같은데?
아, 맵긴 뭐가 매워요. 진짜 약해 빠졌네. 이러니까 진개성 선수한테 지지. 아유.
뭐? 내가 반드시 다 먹는다.
사실 내가 저기에 불닭소스 더 넣었는데.
<coughs> 아, 평소보다 더 매운 것 같은데? 오!
야, 이랑! 네가 김정욱 기습했지?
나라는 증거 있어?
현장에서 긴 머리카락이 발견됐다잖아.
긴 머리카락이면 다 나냐? 여자 머리카락일 수도 있잖아.
머리카락이 개털 같았대.
<laughs> 개털이래.
아, 걸렸네. 김정욱이 하도 깝쳐서 말이야.
자식이.
그럼 경기는 저절로 내 승리가 되는 건가?
아니, K키드가 정욱이 대신 복수한다더라.
뭐? K키드 그 귀염둥이 자식이!
아, 너무 맛있어. 이거 중독되는 맛이야.
야생보이 미안해.
야생가이 미안해. 묻었잖아.
하실 것 같았어요.
아니, 너무 눈치를 채.
매운 거 먹고 배까지 까고 다니니까 배가 너무 아프네. 겨울에는 배 어떻게 까고 다니지? 아, 진짜 씨.
구구쌤의 매직쇼라고 마술쇼 하고 있는 거 알고 있죠? 언제부터? 지금부터 right now! 마술 보러 온 친구가 있어요. 짜잔! 이야, 구구쌤, 저 마술 보러 왔어요. 너무너무 기대돼요. 티마 봐봐, 여기 봐봐, 나를 봐봐, 마술 봐봐. 앙! 아, 많이 보러 오라고. 안녕.